나 좀 보러 갈게. 데이트해도 돼? 피 그래.
미쳤나봐.
주차장, 주차장 가야 돼.
주차장 근처에 있나?
주차장은 좀 알아.
음,
조금 봐야 돼가지고 조금.
오케이.
여긴가 보다, 주차장. 차 없어서 운전하기 편하겠다.
일 분 거리 이마트.
개구리도 대천역
도착.
도착. 가자! 해피다. 귀여워. 기린이 제일 귀엽지.
기린?
아, 펭귄은?
아, 됐어. 기린 해줄게, 내가.
나 닮은 기린.
키만 닮은 기린.
머리 색깔 기린이네, 아주. 난 괜찮은데? 두 개 사, 그럼 저걸로.
가격을 한번 봐볼게.
김치공주. 김치나라 공주.
아, 이십팔 원. 이걸로 살까?
좋아? 빵이 많아, 양이. 평범한 빵이 아니래.
빵 사라는 거 아니야?
맛있겠죠, 아주.
구매라.
사자.
오케이.
고민은 시간만 늦출 뿐.
인정.
우리가 좋아하는
살쯤에
설중매 제이드.
게이드?
이렇게 쌓여갑니다. 기분 좋냐?
그걸 말이라고 하냐?
몇 개?
세 개?
세 개?
세 개 괜찮나?
저희 사실 부산 왔어요. 대천이 아니에요. 진짜 예쁘겠다. 물 쫙 빠져가지고 그러면은.
물 빠지는 중.
아, 진짜 이게 사진 찍을게요.
아, 또
뭘 그렇게 예쁘게 찍고 있지?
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이거는 당장 받아서 스토리에
뭘 그렇게 예쁘게 찍고 있지?
보시면 깜짝 놀라실걸요?
어, 튼튼하네.
우리 어디까지 가?
너무 배고파.
다시 떨어뜨린 거 어떡해? 물로 헹굴까?
아니, 버려. 넣지 마. 떨어졌어. 개미 많았어.
너구리에 다시마가 없다?
그럼 구리지. 무슨 일? 무슨 일? 소주 사시미. 사시미 쇼주? <laughs> 사시미.
하늘은 이쁘다, 미 하늘은.
응, 하늘은 되게 예쁘다.
너구리가 되게 뭐가 무식하게 나 술 하나도 안 취했는데.
예.
아, 씨.
치워봅시다. 그래도 고기잡이 배가 한 여섯 대 있다.
여섯 대? 알아, 고기잡이 가야지.
군대를 보내잖아. 고기잡이를 가.
이제 바다 점령하러 가야지. 섬, 산 점령했으니까.
그건 마리포에서도 가능하거든요.
이렇게 둘까? 이렇게 둘까 그냥?
편안하신가요?
아, 나 이 정도면 뭐 인도 기차보다 편하네요. 아, 스토닉으로 차박하지 마세요. 그래서 저 운전석에 앉아서 잤어요.
백구십 인 조금 힘드네요.
아, 왜 헷갈려. 당연히 힘들지.
나 발 삐져나오는 것도 찍어야 돼, 진짜. 진짜.
이게 뭐지? 애기들이 놀다 갔나 봐.
애기들, 그러네.
아, 귀여워.
저기 갈매기 앉아있다.
꾸, 꾸며놓은 거 봐, 여기. 이거.
음, 송이야.
아, 그렇구나. 귀엽다. 밥 차려.
예.
처음 먹어보는 거. 연기 난다. 얘는 어떻게, 아, 얘도 똑같이 이렇게 다는구나.
음, 똑같아, 원리.
어허.
갈매기는 맛이 없나 봐.
아니, 인간적으로 쟤 너무 크잖아.
와, 진짜 크다, 쟤.
그치? 뭐야? 사람 아니야?
차 타고 가다가 꿈에서 차 타고 가다가 삐삐삐삐삐 하더니 도랑에 빠진 거야. 근데 내가 운전석에서 자고 있었잖아. 응. 근데 진짜 삐삐삐 하고 딱 보니까 운전석 있어가지고 <laughs> 진짜 빠진 줄 알았어. 어, 라이브.
뭐야?
아,
삐삐.
안녕.
색깔이 예쁜 것 같아.
그러게. 우와, 예쁘다.
아, 공간 십자가 딱이네.
친절한 아주머니 덕에
응.
다행이다. <laughs>
아, 우리 이상한 데 할 뻔했어요. 백일 번도 가나 보다.
어, 아.
아, 맞네. 여기 대천역 대천해수욕장 이렇게 딱 써있다. 위에. 저기.
아. 아, 나도 물놀이 하고 싶다.
아, 그럼 우리 바로 호텔 앞 세워가지고 좋을 텐데. 음, 음, 멍멍이다.
와, 멋있게 생겼다.
대박.
감사합니다. 그냥 올리면 되나요? 네, 아, 먼저 퍼줄까?
후식 타임. 밥 먹은 지 두 시간.
소화시키느라 오래 걸렸어. 어디 가요?
아침 사러요?
이야, 아침은 아라가 쏩니다.
조개인가?
어? 그런 것 같아.
와, 조개구이 생각도 하기 싫어. 너무 많이 먹었어.
조개구이 나 진짜 한 삼 년 뒤에 먹자 우리. 서른 살에 먹자. 조개구이는 삼 년 뒤에 먹겠습니다. 삼 년 뒤까지 열심히 봐주세요.
먹을 걸 사러 나왔는데 아무것도 문을 안 연 점.
뭐라고? 아니 연점? 파리바게뜨. 너 뭐?
빵 안 먹고 싶어.
신광정 떡볶이.
어? 떡볶이?
코에 모래 붙어있어.
너 뭐야?
코에 모래, 모래 붙어있어.
응. 너 진짜 귀엽다.
야, 너 팔 엄청 크다.
귀찮아, 우리? 어, 응.
발 짱 크다.
안녕.
시그마 예쁘다. 가격 차이가 큰가?
Play out.